내가 흉랩도 제일 낮은데 거기다가 사막사가 앙왕 때리면 나는 방법이 없어. 나는 바로 달라라 귀환해야 돼.
근데, 너무 웃겼어.
진짜 존나 달라라 귀환하고 싶었다. 탱커로 왔는데 탱커가 아니야 그냥.
그냥 잠깐 몸빵.
아니 그 몸빵도 못했어요. 그냥 앞에 가는 사람.
<laughs>
앞장선 사람.
점프 뛰는 사람.
앞장선 사람인데.
그냥 징표 찍는 사람.
선생님이네, 선생님.
수학 계산해주는 계산기.
추천과 구독, 알람 설정까지 껌맛. <laughs>
왜 안 들어와?
세 명이 혹항상 동시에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지금 로딩 중이야.
아니 동시에 쓰고 1분 뒤에 또 뭐라.
아, 좋은 생각인데. 강화 좆되겠네.
토운이 택틱.
그렇다면 딜 1등시 3만 갈게요. 미션입니까, 갑자기?
그 시청자분들이 똑똑하시네요.
3만? 미션? 확인요.
미션은 걸되 돈을 주진 않겠다.
그치. 쉽지 않아요. 근데 저 이거 거의 버리는 캐릭이야. 유물력 40이라서 이길 수가 없어.
몇 단 갈 건데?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14단.
아, 네. 제 팬분들은 제가 실패해도 주세요. <laughs> 실패해도 주세요.
아, 마음이 따뜻하시군요. 그냥 우리만
어깨 펴, 선짱 어깨 피라면서 주십니다. 아, 재밌겠다, 근데 사악사.
되게 많이 보던
아, 살이 쪄서 입술을 계속 씹.
<laughs> 뭐라고?
뭐라고?
야, 살이 찌는데 입술도 살쪘어?
미치겠어.
뭐 까마귀 얘기야?
방금도 입술 씹었어.
그러니까 살이 쪄서 배가 고파서 입술을 뜯어 먹는다 그 말인가?
아니, 말을 하다가 그냥 살이 찌니까 입 사이에 살이 끼.
말을
이 사이에 살이 낀다고?
너 잇몸 말하는 거냐? 잇몸도 살찌냐?
말하다가 끼는데 살이?
그게 어떻게 끼지? 살이 얼마나 쪘으면 끼지?
자, 외형은 제가 제일 멋있어요.
예? 악사 3명이가 국룰대로 카운트 0초에 합는.
카운터 귀찮으니까 다른 사람이 해놔.
3,
가자.
하다 그런데?
2, 1.
아, 진짜! 아씨!
개꿀.
아!
아, 개징그러워. 이거 뭐야?
웃기네.
우리가 벌레다.
야, 내가 왜 튕긴다?
악벌레들이다.
아, 뭐야 이거 점프하는 거 뭐야?
1, 2단 후예들. 날뛰어. 박쥐처럼. 깐데야, 똥싸! 우!
아, 내가 제일 약하군.
고치는 거 봐.
악사, 아, 개멋있어. 무슨 군단 같아. <laughs> 3번 탈퇴.
2번 탈퇴.
할매 나오지 않냐?
할매 나오다 죽이면 돼, 그냥.
여기 밑에 나와, 밑에. 아래층.
완전 징그럽죠, 여러분. 이거
어쩌니. 오케이. 지포 준비, 지포온.
지포 준비, 지포, 지포, 1번 지포.
누가 1번이고 누가 2번이고 누가 3번인데?
할머니가
아, 할매 개 커지겠다. 아, 이구나. 다행이다. 와, 쫄았다.
존나 정신없어.
<laughs>
날파리 중에 4명이지 뭐.
날판.
날파리라니.
말넘심.
나 0분 찍었다. 0분이 뭐야? 영혼의 존재?
<laughs> 자, 2번 스턴 들어왔습니다.
영혼의 모습이
노름 하나 깔아놓고.
응? 쐐기, 아, 저거 생각 안 했네. 젠장.
간다, 온다. 3, 2, 1.
에이, 하수다, 하수. 한무대기 더 보는데. 하수다, 하수.
바닥에다가 내 일러건을
이렇게 온다, 온다, 온다. 지금이지.
와, 진짜 화려하다. 악사, 와. 사악사. 와, 스트레스 개풀려.
어, 뭐야?
힐러는 스트레스 받을 듯. 전투 왜 풀린 건데 이거.
야, 힐할 거 많이 없지 않냐? 우리 다 생업인데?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야, 그거 같이 간다고? 야, 제발. 그거 아니야.
어?
아, 그건 진짜 아니야.
아, 그거, 이거야, 이거. 나 모르겠다.
아, 이거 딱 이거야.
저는 모르겠습니다.
오빠 안 했잖아.
딱 이거야, 딱 이거. 저 누가 했는데?
아, 이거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보여줘.
발생이 빨리 잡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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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갔다, 갔다. 두 마리 가.
자, 일단 1번 흐리, 1번 흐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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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핑퐁해, 핑퐁해, 핑퐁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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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핑퐁해, 핑퐁해.
Of one man who risked everything.
오케이, 핑퐁해.
핑퐁하라.
나 안 뛰어도 되지?
오케이, 핑퐁, 오케이.
핑퐁해, 핑퐁해.
도발했어요.
오케이. 아, 근데 딜은 누가 해? 내가 딜할게.
오케이, 오케이. 나 죽어.
딜은 누가 해?
어!
아씨.
뒤를 봐, 뒤를 봐, 뒤를 봐, 뒤를 봐, 뒤를 봐.
잠깐만.
아, 뒤를 봐. 아, 시스타. 아, 찍.
이번 학사 죽었어.
누가 키울 거야.
아, 존나.
<laughs> 아, 서로. 아, 졸라 웃기네, 이거.
아, 어디 가노, 어디 가노. 그 있으라, 제발.
1번 스턴.
아,
아, 지오프가 한 명씩 쓰는 거 봐봐. 개웃겨.
아.
좋아. <laughs> 스고이네. 아, 좋아요. 여기에서! 우와!
지금 왜 세 명이 다 말이 없냐면 뺏어먹고 있기 때문에.
이 보이지 않는 그, 있어요, 여러분들.
신경전이 있었지.
신경전이 있거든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왜 먼저 쳐?
<laughs>
전부, 전부, 전부.
아니, 왜 먼저 쳐? <laughs> 나 데리고 나가고 있었는데.
뭐야. 악사는 얼굴 좀 튀어도 돼.
그녀는 말이 없다. 뭐 하고 있어, 너 지금.
이거 내 잘못 아니야.
어이가 없어.
아마 시청자분들 정신없을 거야. <laughs> 맨 박쥐 네 마리가.
4퍼? 그러면 이렇게 하자.
이거 안 해.
왼쪽 거 데리고 나가.
아무도 안 죽었으면 됐어.
이거 안 해.
왼쪽 거 잡자, 왼쪽.
왼쪽 4퍼 안 돼. 할머니 안 나와. 아니.
우!
밑에 한 마리 잡으면 되잖아.
한 마리 안 될걸요, 거기?
내 감금에서 때림. 안 열린다, 씨.
그거 하고 싶은데. 밖에 나가서 세 마리 잡자.
이렇게.
오케이.
이거 피 맞춰야 된다, 근데.
아니.
에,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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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대충 된 것 같은데?
와, 됐어.
가자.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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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그래, 들어와야 돼, 들어와야 돼. 일로 붙어, 붙어, 붙어.
들어와야 돼.
내 쪽으로 붙어, 내 쪽으로 붙어.
해야 돼.
우와! 우와! <laughs> 존나 재밌다.
이기는데.
와, 존나 멋있어. 와.
지랄났다.
와, 쌌다, 진짜. 와, 쌌다, 베이비. 와.
좁쌀 존나 날라가는데?
와.
남학생들 데리고 오니까 놀이공원
와, 진짜 멋있어. 와. 와.
진짜 느낌.
와, 똑같아. <laughs> 또 생각이 똑같아. <laughs>
나도 힘든데.
아, 누구 한 명 실수해봐, 한번.
<laughs>
<laughs>
이런 즐거움이라도 있어야지.
존나 아파.
자, 시종.
여기 다 안 쓸 거잖아, 다들.
<laughs> 저거 모이면은 우리 지포 쓰자. 아, 양심적으로. 지금이야? <laughs> 으아!
지금이야?
신석이 개손해봤고요. 세 마리 죽었어.
와우, 악탱 살아있네.
그렇죠.
무빙 보소.
드리블은 뭐.
도망 아니냐, 도망?
<laughs>
도망이 드리블이.
간다. 야, 아직이지, 아직이지.
아직 더 모여야 돼.
지금 아니지. 지금이지. 우!
아, 어글 봐. 씨, 짜증나.
<laughs> 아, 이거 다 맞았어.
개토리?
아, 개토레. 아, 크다, 이거. 아, 이거 크다.
아, 이 카페트 때문에 개토리가 안 보였어.
와, 개토레 두 개 받았어.
야, 할매, 할매, 할매.
다쳐, 다쳐.
네, 할매, 할매, 할매.
데리고 가, 데리고 가, 데리고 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안으로 들어와. 아, 씨발, 어글. 아니, 좀 나와봐.
<laughs>
야, 제발.
1번 악사 다이.
아니, 양초인데 어글 먹고 안 나와, 애들이.
빨리 피해줘!
아, 존나 웃겨. 야, 밑에 내가 반대쪽 거 감금할 테니까. 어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어글이 왜 이렇게 튀어. 씨, 아무것도 안 하는데.
야!
그거,
왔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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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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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더 와, 더 와, 더 와.
어디, 어디, 밑이야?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더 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 <laughs> 1번 악사 또라이. 이거 크다.
아니, 왜 글로 올라오냐? 내가 데리고 오는데, 진짜.
<laughs>
아이, 저거 전투 걸렸어, 저거.
가운데, 신도 쳐다봤어?
오, 뭐야, 이거. 이상한 데 있어, 이상한 데 있어.
야, 내려와, 제발 내려와, 제발 내려와.
아니야, 숨었어.
아, 애들 왔어.
<laughs> 내려오라고.
네 마리부터, 네 마리부터,
아,
아, 누구야.
네 마리부터, 네 마리부터, 네 마리부터.
네 마리?
2번 악사 가야 됐어, 2번 악사.
아, 죄송합니다. 2번 악사 정신 차리겠습니다.
역시, 3번 악사가 제일 낫네.
저거 누가 쳤지?
1번이잖아.
내가 1번이라고?
내려, 데려와.
뭐를?
그거 내가 해도 안 됐어.
반대쪽에 있는 거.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내려오지 마.
승천, 오케이.
데려오지 마, 데려오지 마, 데려오지 마.
<laughs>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이렇게, 뽕, 뽕,
악탱 피 출렁거리는 거 보니까 눈물 난다. 악탱 유저신가봐요.
아, 딜이에요.
나 딜인데?
4딜로 왔어요.
여기 끝내버리자. 보여주자. Nice to meet you. 어둠 깔게요.
이거 세 번째 보고서
어둠 넓게 까다.
야, 좋다. 이거 어둠 통화도, 이거 어둠 터졌어. 어둠 터졌어.
이거 뭐야?
야, 도발 잘못했다.
어어어어어.
아, 이거 뒤에 돼 있어!
기다려.
아, 우리 힐러 죽으면 안 돼.
씨발, 야, 매는 씨발이라고 하고 있어.
어? 야, 아무리 그래도 오빠한테 씨발이라니.
<laughs>
어? 씨발이 뭐야, 씨발이.
아, 근데 좀 셌다.
아니, 씨발, 왜 그따구로 한 거야? <laughs>
어떻게, 탱 잘못했다고.
야, 투물 빨자.
에드나보다 할머니가
응, 먼저 가요?
나 투물 없는데?
알아서 죽으세요, 그러면.
선물 줘? 아, 그냥 죽어, 여기 와서.
아, 죽을게.
저 뒤 주작한다, 저거. 안광 샀다.
<laughs>
샀다. 딜 주작한다, 안광 샀다.
지옥 포화를 여기서 썼으면 후회할 텐데.
아, 그런가?
이거 벌써 왔다고?
<laughs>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뭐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부활 좀 해줘. 아, 부활해줘. 아, 지금 <laughs> 미션 걸려가지고. 아, 잠깐, 한 번 대기 가면 안 돼.
최대한 빨리 가자.
아, 잠깐만. 아, 형들. 아, 제발. <laughs> 누구야.
내려와, 내려와. 누구야, 내려와, 내려와.
누구야, 내려와.
나 아닌데? 나 내려왔어.
내려와.
나 내려왔어. 내 내려왔어.
억울 먹기 힘들어. 그만해. 전탱이 아니라고.
아,
아,
아, 1번 댓글. <laughs>
아니, 근데
아, 위에 있던 애 누구냐?
나 아니다. 나 아니에요. 나 아니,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이거 안 해. 나 돌려보고 온다, 영상.
아, 나 진짜 아니야. 진짜 아니야. 나 아니야.
이 방법이 없어. 내가 점프 뛰어도 바로 어그로 못 먹어.
어.
뭘 위에 있어?
계단 위에 있던 사람 누구야?
누구야?
나 위에서 힐하다 내려왔는데?
<laughs>
<laughs>
아.
너였구만. 야, 빨리, 빨리 붙잡아라. 한 명 없으면 못 깬다, 이거.
맞아. 아, 안 돼. 1번 악사 없으면 안 된다고.
초대해, 빨리. 어, 내가 초대 눌렀는데?
아, 내려가야 된다.
빨리, 아, 씨.
아!
나도 안 해.
씨발, 나 어딜 가. 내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씨. 태어나면서 내가 하고 있어. 내가.
무슨 근데?
아이! 나 튕겼어. 아, 아니야.
아, 씨발, 나 혼자 남았잖아. 아, 씨, 나 혼자 남았어. 아,
아니야, 나도 있었어.
뭐 하세요, 님.
온다, 온다. <gasps> 빨리 와줘요, 형제들, 형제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형제들! 온다고!
뭐야, 저거.
까마귀 존나 빨리.
형제들!
뭐야 이거.
돌아버리고 오가면.
존나 빨리 뛰어서 안 달리고 있는데?
아니, 어그를, 씨발, 이거 먹을 수가. 악충 새끼들, 이거. 아. 아니. 야, 캐릭 바꿔서 하자, 씨발, 짜증나, 이거. 아, 개짜증나.
태어나면 안 돼.
아니, 나 뛰어서 스킬 다 쓰고 있는데. 말마다 다 빨간색이야, 이름이. 이름이 다 빨간색이라고.
아, 존나 웃겨.
아, 개열받아, 진짜.
아.
아, 투물도 없어요. 다 잡아, 그냥. 씨발. 아니, 이렇게 두 마리는 괜찮거든? 막 한 6마리, 7마리 가잖아? 이름이 다 빨간색이야.
<laughs>
독발을 누를 수가 없어.
야, 두 마리는 지포 절대 안 쓰거든.
뒤에 애들 조심해라, 진짜로. 애들 내지 마라, 진짜.
애들은 나간다.
우리 100수화까지 봤네? 마지막 수화까지 봐버렸네.
애들 내면 나 죽든지 안 할 거야. 나 왕광을 쓰자마자 오그리 뛰네. 미친 거 아니야? 노발로 것 같아.
야, 제발. 야, 나 나간다.
감사합니다.
알아서 생각 뺏어먹는 거야.
그래, 이거, 아, 이거 겉멋 경진대회 아니냐, 이거?
<laughs> 아, 멋있게 빠지기.
일단 점수 5점 드립니다.
퇴각 빼기. 몇 점 만점이죠?
100점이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어떻게 하면 멋있게 빠지는지. 과연 그는? 과연 그는?
야, 동기기.
<laughs>
오케이. 예술 점수 있네.
어떠냐?
아!
예술, 근데, 야, 이거,
와! 잠깐만! 우와, 씨!
나 나간다?
야, 이거 좋대.
나 나간다?
와, 근데 더 웃긴 거는 졸라 멋있게
나 또 걸렸어?
뭐야, 이거.
퍼져. 살기, 아, 잠깐만. 왜 이어?
아, 죽어라.
나 계속
오호.
나 나간다?
야, 야.
오호.
나간다, 진짜.
이제 나간다.
아, 자기네가 옮겨놓고서 뭘 자기네가 나간대.
뭐야, 다 나간대. 그래.
자기 내 말 다 했냐?
어?
아니,
방황이 뭔지야?
<laughs> 택만 하고 있어.
이거 다 밟을 거야.
와가지고 악탱 한번 해달라고 하더니 고작 나에게 돌아오는 거는 리버풀 딜러 새끼 다 튀어나가고.
오케이, 오케이. 이거
아, 씨, 아, 답답해, 답답해, 진짜. 그거 줘 주세요.
꺼져주세요.
뭐?
손목 좋은데, 저거?
너네 치트가 안 쓰잖아.
꺼주세요.
<laughs> 너네 치트가 안 쓰잖아.
<laughs>
뭐하냐, 너네 치트가 안 쓰... 너네 유연성쟁이들 있잖아.
No no. 지금 쓸 거임. 아, 거래 걸지 마.
자, 우리 최메시님께서 1등 미션을 주셨는데 바로 성공했어요.
뭔 말로 할 때 가지고야. 짱구 손목 뭔데?
이게 약간 좀 찝찝하긴 하지만 미션
너 410이잖아.
아니,
어?
클리어.
진짜 존나 달달하게 비난하고 싶다. 탱커로 왔는데 탱커가 아니야, 그냥.
그냥 잠깐 몸빵.
아니, 그 몸빵도 못했어요.
<laughs>
그냥 앞에 가는 사람. 앞장선 사람.
점프 뛰는 사람.
앞장선 사람.
그냥 징표 찍는 사람.
선생님이네, 선생님.
수학 계산해주는 계산기.